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플라톤입니다. 뉴스케일파워 차트를 보시면 지금 하락 자체가 굉장히 크게 등장을 했는데, 제가 일전에 25 여기 구간을 이탈을 하게 된다면 이 30라인 위에서 이제 움직일 가능성보다는 이 밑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더 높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지금 하락 자체가 굉장히 안 좋게 흘러갔거든요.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반등조차 없었어요. 네, 이 말뜻은 여기서 뭐 요런 구간에서 상승이 나오더라도 이 라인을 다시 한번 상단부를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. 저는 최종적으로 여기 하단부까지는 보고 있거든요. 네, 여기 하단부까지 볼 가능성이 높은 게 일전에 보시면 좀 넓게 볼게요. 여기 이 구간을 기준으로 보시면 이 밑에서 노느냐 위에서 노느냐가 정해져요. 지금 이 밑에서 지금 이탈이 나왔기 때문에 이 밑에서 놓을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에요. 올라가더라도 여기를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내려와서 이 하단부까지는 일단 보셔야 돼요. 네. 정확히 여기 구간 위에서 애초에 놓을 거였으면 이 매물대를 지켜줘야 됐거든요. 근데 이 매물대를 한 번에 그냥 이탈을 시켜줬다는 뜻은 상승을 하더라도 다시 맞고 하단부까지 볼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에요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을 하지 마시고, 지금 300분 정도 함께하고 있는데 딱 400분까지만 추가로 받으려고 해요. 들어오는 방법은 영상 댓글란에 링크 클릭하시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구독, 좋아요 양심적으로 꼭 하시고 영상 댓글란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